큰 은총을 입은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일어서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다윗의 궁궐에서 음악을 맡아서 수고하던 사람입니다. 이 아삽은 본문에서 왜 악인은 형통하며 의인은 고난을 받는가 라고 하는 문제로 고민을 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저희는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어, 같은 재앙도 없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왜 악인들은 의로운 사람들이 경험하는 고통과 어, 그런 아픔을 겪지 아니하고 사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무척 건강하게 보이며 심지어 죽을 때도 고통 없이 편안히 죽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은 항상 고통을 당하고 또 병으로 신음하고 또 가난 때문에 치료비조차도 지불할 능력이 없고 그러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육 절로부터 또 구 절까지에서는 악인들의 교만함 때문에 놀라고 있음을 실토하고 있습니다. 교만이 저희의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의 입은 옷이며 살찜으로 저희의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진하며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며 말하며 거만히 말하며 저희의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즉 악한 자들의 두드러진 특징의 하나는 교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자기에게 돌립니다. 마치 금목걸이를 차고 다니듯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교만을 차고 다닙니다. 그들의 얼굴은 항상 좋은 곳을 찾아 먹어서 살이 쪄서 눈이 툭 솟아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하는 말이 천사 같지만 이들의 행위는 땅에서 가장 더러운 일들을 일삼는 사람들입니다. 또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에서는 악인들이 형통함을 누릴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까지 누리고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극히 높은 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도다. 이 말씀은 이 악한 자들에게 그 백성이 몰려와서 출세한 사람을 숭배하며 그들을 쫓아다닌다는 말씀입니다. 축배를 들며 출세한 자의 지식을 듣기 원합니다. 완전히 출세한 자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인이 도리어 인기를 누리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악인의 형통을 열거한 아삽은 십삼 절에서 자신의 착잡한 마음을 토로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믿고 오늘날까지 깨끗한 삶을 산 것이 커다란 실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악인은 항상 평안한데 의인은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악인은 아침에 백성의 위로를 받는데 의인은 아침에 일어나면 날마다 징책을 당합니다. 이런 현실을 볼 때에 더 이상 승리의 삶을 살고 있는 채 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깨끗하게 살아온 생활이 헛된 것처럼 여겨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가운데도 솔직히 이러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시죠? 혹시 하나님을 잘못 선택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아삽은 곧 마음을 돌이킵니다. 출세와 성공과 번영을 경배하는 천박한 무리들과 함께 걸어가지 않기로 작정했습니다. 도리어 이렇게 번민스러울 때 하나님의 전으로 올라가서 거기에서 자기의 일을 내어 놓았습니다. 아삽은 하늘을 쳐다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육 절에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내게 심히 곤란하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저희의 결국을 내가 깨달아 알았나이다. 아삽은 그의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그 어려운 문제를 부둥켜 안고 씨름하듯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은 아삽에게 두 가지 응답을 주셨습니다. 첫째 응답은 불의한 자들이 지금은 형통한 것 같지만 그들의 결국이 어떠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들의 결국은 십팔 절 이하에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되었는가 놀람으로 진멸하였나이다. 즉 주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악한 자들이 언제까지나 형통하게 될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침내 저들은 미끄러운 곳에 두셔서 파멸의 구렁텅이에 몰아넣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악인들이 일평생을 미쳐서 얻은 재물, 일평생을 바쳐서 얻은 재물과 성공을 거두어 가실 때는 졸지에 황폐케 하여 모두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의를 겸한 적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많은 소득보다 낫다라고 하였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여순 감옥에서 나라를 위해서 처형되기 전 귀한 글귀를 여러 개 쓰셨는데 그 중에 견의사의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즉 이익을 볼 때에 의를 생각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결정할 때 이것이 이로우냐 해로우냐, 이것이 쉬우냐 어려우냐를 결정하기보다는 이것이 옳은 일인가 불의한 일인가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산상보훈에서 의를 사모하기를 주리고 목마른 자 같이 하면 복받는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악인이 형통하다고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셔서 파멸의 구렁이에 던지실 것입니다. 또 그들이 멸망하는 당하는데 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말씀 그대로 졸지에 황폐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응답은 항상 주와 함께하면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십이 절에 이같이 우매무지하니 주의 앞에 짐승이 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삽은 자신이 무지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악인의 형통과 교만과 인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믿고 깨끗하게 살아온 것을 잠시 후회하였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과 악의 갈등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중에 주의 손이 자신의 오른손을 붙들고 계심을 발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오른손은 어떤 손입니까? 강팍하고 불의한 애굽의 바로 왕을 치시던 강한 손입니다. 광야 생활에 지쳐 굶주린 이스라엘을 위해 만나를 뿌려주시던 축복의 손길입니다. 그 손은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울부짖을 때 그 소리를 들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시던 구원의 손, 능력의 손입니다. 이 강한 손, 이 축복의 손길, 이 구원의 손길이 악인과의 싸움에서 지쳐 쓰러져 있을 때 우리의 약한 손을 붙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삽은 악인의 형통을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과 땅에서 주님 밖에는 사모할 이가 없다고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성도 여러분 가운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다가 그 발이 미끄러질 뻔하였던 사람은 없습니까? 그러나 이 시간부터 악인의 형통과 교만과 인기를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삽과 같이 마음이 괴로울 때 성전에 올라가 의로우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기 전에는 마음이 걷잡을 수 없이 흔들려도 기도하는 중에 악인의 결국이 어떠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과의 싸움에 지쳐 쓰러진 우리를 그 강하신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의인의 고통도 잠깐이요 악인의 형통도 잠깐입니다. 도리어 의인은 그 믿음으로 영광과 명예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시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복잡한 마음의 갈등을 말씀으로 정리하여 주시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의인의 믿음의 길을 주님이 지켜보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가 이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연약했던 마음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삽이 발견했던 것처럼 주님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악인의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의인이 살기에 참 편리하고 행복한 세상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성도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